자, 다 같이 하는 거야. 시작!
신세계 중랑장애인자립생활센터 지목으로 수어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4월 20일 장애인의 날과 제3회 중랑구 장애공감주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중랑구의 자랑이자 우리의 자랑인 장애공감주간 행사가 장애인과 비장애인 주민들이 소통하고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소중한 공간으로 오래도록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중랑장애인 자립생활센터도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.
다음 수어 챌린지 주자로 중랑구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를 지목하겠습니다.
짧지만 마음이 전해집니다. 수어로 함께 해주시면 전 무척 감사하겠습니다.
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행복한 나의 자랑, 우리 중랑 화이팅! 감사합니다.